뭐야 이건? 나 이거 스킨 씌워놓으면은 뭐가 아크샨인가 저거? 야, 이번엔 좀 제대로 가자잉. 리신 아크샨. 제발. 그래, 일단 똥개 나왔으니까 만족할까? 둔딴 둔둔둔딴. 저게 그리고 기돌 뭐 이런 것도 있고, 이거 르블랑 그냥 빨리 나가가지고 최대한 빨리 때려봅시다.
얼굴 화장을 지웠어.
이거는 뭐 아크샨 나오겠지 뭐.
규칙을 어기다니 살짝 피해가는 것뿐이라고.
다음 라운드에. 그리고 저거 뭐 기돌 이거 여기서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괜찮아 괜찮아. 아우, 왜 자꾸 같은 애들이 나오는 거야? 딱 이마나 일부러 이마나 남기는 거야 계속. 안 돼!
이게 바로 정의다.
욜로 가고 뭐 버프 있잖아, 빨리 써봐.
말해 뭐해, 행동으로 보여줄 텐데.
또 기돌이야 근데? 요거는 좀 아껴놓자. 명소는 한 다음 라운드 정도에 깰까?
정당하게 되찾겠어.
근데 기분 나빠. 지금 깨버려 씨. 빠바바밤 빠바바밤.
안녕, 안녕, 안녕. 안녕. 치고 빠지기.
아우, 상, 근데 이거 혹시 모르니까 삼마나 킵해둘까? 아우, 왜 이렇게 역겹냐. 아우, 진짜 토 나온다, 토 나와. 나 다 공이 또 사여가지고 얘네가 이걸 못 쓰네. 리신만 좀 천천히 나오면 그래도 한만 할 수도.
안녕.
아우, 징그러워. 나 진짜 개토 나와. 이거 어떡하냐. 아우, 여기서 이 코스트 그거만 하나 있었어도. 님들아, 나 진짜 게임하기가 싫어. 이러면 룬, 룬테라 안 하지. 이러면 사람들이. 에이 씨발, 욕밖에 안 나오네 또.
죽음 따위. 하!
맞습니까 여러분들? 이게? 이게 맞아요?
이게 바로 정의.
이렇게 되는 게? 구조가?
아무것도 안 느껴져.
아으 아으 아으, 주방까지 주냐 혹시? 고부마나 이하로만 딱 떨어지면 좋겠다. 뭐 하는 거지? 왜 이렇게 하는 거죠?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?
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? 아, 거부를 또 뭔, 아, 진짜, 진짜 게임 더럽게 하기 싫네. 아, 님들 이게 맞냐고요! 인간적으로다가.
화해하고 끝낼까?
아, 진짜 하기 싫다. 아, 근데 진짜 너무하다. <laughs> 역시 도망쳐온 곳에 낙원은 없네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 진짜. 영어 났더니 바로 렐즈를 만나버리네.
명령이다.
미친 미친 또라이 게임 진짜 이씨. 요즘 다시 하는데 재밌더라. 아 진짜 얘, 얘 그냥 항복하자. 그만하자 그냥. 아 야 안해 너랑 안해 개새끼야. 그냥 너 혼자 게임해. 설라이 그냥 룬테라 사람들 다 좋게 만들고 있어. 다시 정규로 한번 도망갔다가 옵시다.